네, 이천이십 년 십일월 고이 모의고사 삼십육 번 문제입니다. 순서 문제였습니다. 마크 그래노베터라는 사람이 조사를 했는데 정도를 조사했습니다. 우리가 the extent to which라고 하게 되면은 뭐뭐 하는 정도라고 우리가 외워주면 편합니다. The extent가 정도라는 선행사가 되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다음에는 완전한 문장이 나오게 되죠. 따라서 어, 이렇게 꾸며주게 되는 거고 완전한 문장 해석 그대로 하면서 뭐뭐 하는 정도라고 해석해주면 끝납니다. The extent to which information about jobs flowed through weak versus strong ties among, among a group of people까지가 네, 관계사절이 되겠고요. 이 완전한 문장을 해석해보면은 직장에 대한 정보가 흘러 들어가는, 흘러 들어가는 정도가 되겠죠. 유입되는 정도, 무엇을 통해서요? 약하거나 강한 유대 관계를 통해서요. 사람들 사이에서. 그가 알아낸 것은 육분의 일, 오직 육분의 일의 직업들만이 사회관계망으로부터 왔는데 아, 그것이 강한 인간관계로부터 왔다고 합니다. 어, with the rest, 나머지는 coming via medium or weak ties, 중간 또는 약한 인간관계로부터 왔고, and with more than a quarter coming via weak ties, 나머지 사분의 일은 약한 인간관계에서 왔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는 일단 연구 결과를 그대로 보여주는 내용에 불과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강한 인간관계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요. 또 in contrast부터 대조적으로 이제 약한 인간관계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보겠습니다. Strong ties can be more homophilistic. 자, 이제 강한 인간관계는 동족 친화적일 수 있다. 우리의 가장 가까운 친구들이 어, 종종 어떤 사람들이냐면 우리와 가장 비슷한 사람들이죠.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그들이 정보를 가질 수 있는데 어떤 정보요? 우리와 가장 관계가 많은 정보요. But it also means that, 또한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그것이 어떤 정보냐면은 to which we may already be exposed, 우리가 이미 노출이 된 정보라는 거죠. Be exposed to, 뭐뭐에 노출되다의 그 to가 앞으로 갔다고 생각해 주면 되겠습니다. 굳이 그걸 알지 못해도 사실 information 다음에 전 플러스 관대기 때문에 네, 완전한 문장 문법적으로는 그 정도 확인해주고 해석을 해주면 되겠죠. 여기까지 내용을 다시 생각을 해보면은 어, 우리가 친하게 지내는 친구들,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남자라서 그런지 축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축구를 좋아하는 친구들끼리 이렇게 만나다 어, 이렇게 서로 친해지게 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어, 그들이 알고 있는, 또 그들이 저에게 직접 제공하거나 네, 그런 전달하는 정보들이 이게 축구에 대한 지식일 확률이 굉장히 크고, 또 어제 어떤 경기가 있었다라고 알려준다 할지라도 그것은 이미 저도 알고 있는 지식일 확률이 크겠죠.
그런 의미로 노출이 이미 됐다는 어, 내용이 나왔습니다. 대조적으로 우리의 약한 인간관계를 한번 보겠습니다. 종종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who are most distant, 가장 거리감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Both A and B 나오죠? 지리적으로 그리고 인구 통계학적으로요. 그들의 정보는 새롭습니다. 좀 더 새롭습니다. 심지어 뭘 할지라도 우리가 이러한 사람들과 적게 이야기할지라도 어, 우리는 예, 그런 약한 인간관계가 너무나 어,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that they end up being a sizable source of information, 엄청난 근원이 됩니다. 정보의 엄청난 근원. 네, 그들과 대화를 자주 하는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이따금씩 우리들에게 주는 그런 정보가 새롭고 몰랐던 사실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우리는 실제로 so many weak ties, 네, 약한 인간관계의 어, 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핸드폰에 아무리 많은 전화번호가 있다 할지라도 전부 다 연락하고 지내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들 모두가 엄청난 정보의 어, 원천이 된다는 거죠. Especially of information, 특히 정보가 되는데요. To which we don't have access. Otherwise는 그렇지 않으면으로 해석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지 않으면, 즉 그들과 이야기하거나 접촉하지 않는다면은 어, 받, 어, 접근하지 못했을 그런 정보, 그런 정보들의 원천이 그들이 된다는 겁니다. 자, 따라서 지금 이 순서 문제였는데요. 일단 전반적인 글의 어, 내용은 우리가 이제 유대 어, 인간관계 유대와 그리고 정보에 노출되는 그러한 정도, 그것에 대한 이 상관관계를 연구한 이 마크 그레노베터의 그런 조사 결과가 되겠습니다.